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결과보다 이상한 침묵이 더 크게 느껴졌던 하루 이야기로 시작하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이십칠 일 비더블유에프 세계 배드민턴 랭킹이 공개됐습니다. 말레이시아 오픈, 인도 오픈. 안세영은 두 대회를 연속으로 제패했습니다. 누가 봐도 완벽한 출발이었고 누구도 의심하지 않는 지배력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랭킹 일 위는 그대로였지만 점수는 단 일 점도 오르지 않았습니다. 이기면 오른다. 우승하면 올라간다. 우리가 알고 있던 랭킹의 공식이 안세영 앞에서는 멈춰버린 것입니다. 많은 팬들이 묻기 시작했습니다. 이게 말이 되나? 연속 우승인데 왜 점수가 그대로지? 혹시 시스템에 문제가 있는 건 아닐까? 하지만 더 무서운 질문은 따로 있습니다. 혹시 안세영은 이미 점수가 오를 수 없는 구간에 들어간 건 아닐까요? 지금 안세영은 누군가를 추격하는 선수가 아닙니다. 누군가의 목표가 되는 선수입니다. 랭킹을 올리는 사람이 아니라 랭킹 시스템 자체를 시험하고 있는 존재입니다. 숫자는 움직이지 않았지만 그 숫자를 지키기 위해 요구되는 부담은 오히려 더 커졌습니다. 이제 안세영의 승리는 보상이 아니라 의무가 되었고 한 번의 실수는 곧바로 추락으로 이어질 수 있는 위치에 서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단순히 왜 점수가 안 올랐는가를 설명하지 않습니다. 그보다 더 중요한 질문, 왜 지금의 랭킹 구조가 안세영에게 가장 위험한 구간인지를 차근차근 짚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 이상한 정체 상태가 앞으로 열릴 전영 오픈, 그리고 아시아 단체 선수권 대회에 어떤 파장을 만들게 될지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안세영이 지금 왜 이길수록 더 조심해야 하는지, 그리고 이 침묵이 결코 안정이 아니라는 사실을 분명히 이해하시게 될 겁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반응 하나하나가 다음 분석 영상으로 이어집니다. 그럼 지금부터 랭킹 일 위 안세영이 마주한 가장 조용하지만 가장 위험한 구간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제 왜 이런 현상이 발생했는지 구조부터 짚어봐야 합니다. 핵심은 비더블유에프 세계 랭킹 시스템이 누적 방식이 아니라 교체 방식이라는 점입니다. 많은 분들이 랭킹을 오해합니다. 대회에 나가서 우승하면 점수가 계속 쌓인다고 생각하죠? 하지만 실제로는 전혀 다릅니다.
비더블유에프 랭킹은 최근 오십이 주 동안 치른 대회 중 가장 점수가 높은 성적 열 개만을 골라 합산합니다. 즉, 새로운 점수가 들어오면 과거의 점수 하나가 반드시 빠지는 구조입니다. 이 말은 곧 이런 뜻이 됩니다. 이미 같은 대회에서 최고 성적을 갖고 있다면 올해 우승은 점수 추가가 아니라 점수 방어에 불과하다는 의미입니다. 안세영이 바로 이 구간에 들어와 있습니다. 말레이시아 오픈은 슈퍼 천 대회입니다. 우승 시 받을 수 있는 점수는 최대치입니다. 그런데 안세영은 작년에도 이 대회에서 우승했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육 년 우승으로 받은 점수는 작년 우승 점수를 그대로 대체했을 뿐 총점에는 아무런 변화를 주지 못했습니다. 인도 오픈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슈퍼 칠백오십 대회 우승 점수 역시 이미 최고치였습니다. 이번 우승은 새로운 성취가 아니라 과거의 성취를 다시 지켜낸 결과였던 셈입니다. 그래서 점수가 오르지 않은 것이 아닙니다. 이미 오를 수 있는 공간이 거의 남아있지 않았던 것입니다. 이 구간이 왜 위험하냐면 이제부터 안세영은 더 이상 플러스를 만들 수 없고 오직 마이너스를 피해야 하는 위치에 서 있기 때문입니다. 한 대회에서 조금만 흔들려도 바로 높은, 높은 점수 하나가 빠질 수 있습니다. 이길수록 부담이 커지고 질 때의 대가는 훨씬 커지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지금의 안세영은 상승 구간의 세계 일 위가 아니라 포화 구간의 세계 일 위라고 봐야 합니다. 랭킹 숫자는 움직이지 않았지만 랭킹이 요구하는 난이도는 오히려 훨씬 높아졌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 지점에서 이번 시즌 전체의 성격이 바뀌기 시작합니다. 이제 중요한 건 얼마나 더 이기느냐가 아니라 얼마나 오래 이 자리를 지킬 수 있느냐입니다. 그리고 이 구조는 곧 다른 선수들에게도 전혀 다른 기회를 만들어냅니다. 다음 단락에서는 안세영의 정체된 일 위와는 반대로 급격히 판을 흔들기 시작한 이름 천위페이의 상승이 여자 단식 판도에 어떤 변화를 만들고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이제 시선을 조금 더 넓혀서 이번 랭킹 발표가 갖는 진짜 의미를 짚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안세영의 점수가 오르지 않았다는 사실보다 더 중요한 것은 이 구조가 앞으로 누구에게 유리하고 누구에게 불리하게 작용하느냐입니다.
현재 여자 단식 랭킹 구조는 극단적으로 양분돼 있습니다. 일 위 안세영은 이미 지난 오십이 주 동안 거의 완벽에 가까운 성적을 쌓아 올렸고 그 결과 랭킹 포인트는 사실상 포화 상태에 도달했습니다. 반면 삼 위부터 육 위권 선수들은 아직 교체 가능한 점수 구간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이 차이가 어떤 결과를 낳느냐 하면 상위권 중에서도 이 위 이하 선수들은 우승 한 번으로도 순위가 크게 움직일 수 있지만 안세영은 같은 우승을 해도 아무 변화가 없는 구조가 된다는 점입니다. 이것이 바로 현재 랭킹 시스템이 만들어낸 가장 아이러니한 장면입니다. 가장 강한 선수가 가장 불리한 조건에서 시즌을 치르고 있는 셈입니다. 이 구조를 이해하면 안세영의 경기 운영 방식도 완전히 다르게 보이기 시작합니다. 예전처럼 모든 대회에 나가서 무조건 우승을 노릴 이유가 사라졌기 때문입니다. 이제 그녀에게 우승은 더 이상 점수를 쌓기 위한 수단이 아니라 이미 확보한 지배력을 유지하기 위한 방어 전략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즌 안세영의 선택들은 하나같이 계산적입니다. 불필요한 슈퍼 오백 대회는 과감히 건너뛰고 점수 효율 대비 피로도가 높은 일정은 최소화하고 있습니다. 이 선택은 단순한 휴식이 아닙니다. 랭킹 시스템을 정확히 이해한 선수가 취할 수 있는 가장 합리적인 생존 전략입니다. 여기서 하나의 가설이 등장합니다. 혹시 안세영은 이미 이번 시즌을 랭킹을 올리는 시즌이 아니라 랭킹을 이용하는 시즌으로 설정한 것이 아닐까 하는 점입니다. 랭킹 일 위라는 위치는 단순한 숫자가 아닙니다. 대진표 보호, 이동 동선, 미디어 압박 관리까지 모든 요소에서 유리한 조건을 제공합니다. 안세영은 이제 그 위치를 더 높이 쌓기보다는 그 자리를 중심으로 시즌 전체를 설계하고 있는 단계에 들어섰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 시점에서 여자 단식 판도를 흔드는 또 하나의 변수가 등장합니다. 안세영의 점수는 멈춰 있었지만 다른 누군가의 점수는 빠르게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바로 천위페이입니다. 다음 단락에서는 천위페이의 인도네시아 마스터스 우승이 단순한 개인 성과를 넘어 왜 여자 단식 시드 구조 전체를 흔들고 있는지, 그리고 그 변화가 안세영에게 어떤 의미로 돌아올 수 있는지를 집중적으로 분석해 보겠습니다. 이제 이야기의 중심은 자연스럽게 천위페이의 급부상으로 이동합니다.
이번 랭킹 발표에서 가장 크게 판을 흔든 이름은 안세영도 왕즈이도 아니었습니다. 인도네시아 마스터스에서 우승을 차지한 천위페이. 그 이름 하나가 여자 단식 전체 구조를 흔들기 시작했습니다. 겉으로 보면 단순한 슈퍼 오백 우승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랭킹 시스템 안에서 이 우승이 갖는 의미는 전혀 다릅니다. 천위페이는 그동안 상위 열 개 성적 중 일부가 상대적으로 낮은 점수로 구성돼 있었고, 이번 우승은 그 공백을 정확히 찌르는 교체 카드였습니다. 즉, 안세영이 이미 꽉 찬 성적표를 유지하는 동안 천위페이는 아직 비어있던 칸을 강한 성적으로 채워 넣은 것입니다. 그래서 같은 우승이라도 랭킹에 미치는 파급력은 전혀 달랐습니다. 이 지점에서 하나의 중요한 변화가 발생합니다. 여자 단식의 경쟁축이 누가 일 위를 하느냐에서 누가 두 번부터 네 번 시드를 차지하느냐로 이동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 변화는 대진표를 완전히 다르게 만듭니다. 기존 구조에서는 안세영이 결승이나 준결승에서 강력한 라이벌을 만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하지만 천위페이가 상위 시드로 올라올 경우 그 충돌 시점이 팔 강이나 사 강 초반으로 앞당겨질 가능성이 커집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이 변화가 안세영에게 반드시 유리하지만은 않다는 사실입니다. 표면적으로 보면 강자들이 서로 일찍 부딪히면 안세영이 수월해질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정반대의 시나리오도 가능합니다. 천위페이, 왕즈이, 그리고 또 다른 복병이 한쪽 브래킷에 몰릴 경우 안세영은 컨디션이 완전히 올라오기 전 단계에서 가장 까다로운 상대를 만나게 될 수도 있습니다. 특히 시즌 초반 뭐 몸 상태를 조율하며 출전수를 조절하고 있는 안세영에게 이런 조기 빅매치는 상당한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 어, 안세영의 출전 전략은 단순히 대회를 선택하는 수준을 넘어 랭킹 흐름 자체를 관찰하며 움직이는 단계로 진입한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서 또 하나의 가설이 등장합니다. 혹시 안세영은 천위페이의 상승을 단순한 위협이 아니라 자신의 시즌 전략을 더 명확히 할 수 있는 신호로 받아들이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강자가 늘어날수록 모든 대회를 다 소화하는 방식은 더 이상 정답이 아닙니다. 오히려 언제, 어디서 누구를 상대하느냐가 시즌 성패를 가르는 핵심 요소가 됩니다. 그리고 이 모든 계산의 중심에는 랭킹 포인트가 아니라 몸 상태, 특히 무릎 관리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다음 단락에서는 안세영이 인도네시아 마스터스를 과감히 건너뛴 선택이 단순한 휴식이 아니라 이천이십육 시즌 전체를 관통하는 핵심 전략이라는 점, 그리고 이 결정이 앞으로 어떤 연쇄 효과를 만들어낼지 살펴보겠습니다.
이제 시선을 옮겨야 할 지점은 안세영의 인도네시아 마스터스 불참입니다. 이 선택은 단순히 대회 하나를 쉬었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오히려 이천이십육 시즌을 어떻게 끌고 갈 것인지에 대한 가장 명확한 선언에 가깝습니다. 슈퍼 오백 대회는 결코 가벼운 무대가 아닙니다. 하지만 지금의 안세영에게 슈퍼 오백은 얻을 수 있는 점수에 비해 감수해야 할 리스크가 더 큰 구간이 됐습니다. 이미 상위 열 개의 성적이 포화 상태에 가까운 상황에서 이 대회 우승은 점수를 쌓는 행위가 아니라 기존 점수를 간신히 유지하는 선택에 불과합니다. 반면 부담은 분명합니다. 이동, 시차, 연속 경기, 그리고 가장 중요한 무릎 부담. 특히 인도네시아 마스터스 직후 일정까지 고려하면 안세영에게 이 대회는 득보다 실이 더 클 수 있는 구간이었습니다. 그래서 불참은 회피가 아니라 계산입니다. 랭킹을 포기한 선택이 아니라 랭킹을 지키기 위해 불필요한 위험을 제거한 결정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하나, 안세영의 시즌 운영 기준은 이미 바뀌었습니다. 예전처럼 많이 나가서 많이 이기는 방식이 아닙니다. 이제는 언제 전력을 쓰고 언제 멈출지를 먼저 결정하는 단계에 들어섰습니다. 이런 관점에서 보면 이번 시즌 안세영의 목표는 랭킹 점수를 더 벌리는 것이 아닙니다. 최고 컨디션을 어디에 맞출 것인가입니다. 그 중심에 있는 대회가 바로 올잉글랜드 오픈과 이후 이어질 슈퍼 천 구간입니다. 이 무대들은 단순한 트로피 경쟁이 아니라 시즌 전체의 흐름을 결정짓는 기준점이 됩니다. 그리고 이 흐름을 가장 크게 흔들 수 있는 요소가 바로 단체전입니다. 개인전에서는 출전 여부도 경기 수 조절도 선수 본인의 판단이 우선됩니다. 하지만 단체전은 다릅니다. 팀 승패가 걸린 순간 세계 일 위라는 이름은 선택권이 아니라 책임으로 작용합니다. 상대 전력이 약해 보여도 컨디션이 백 퍼센트가 아니어도 그래도 안세영은 나가야 한다는 분위기가 만들어집니다. 이것이 단체전이 가진 구조적 압박입니다. 그래서 다가오는 아시아 단체 선수권은 성적보다 더 중요한 시험대가 됩니다. 얼마나 이기느냐보다 어떻게 활용되느냐, 그리고 어디까지 뛰느냐가 더 중요합니다.
만약 안세영이 모든 경기에 풀가동으로 투입된다면 그 부담은 이후 개인전 일정으로 고스란히 이어질 수 있습니다. 반대로 제한적으로 기용된다면 팀 전력 운용과 관련된 또 다른 논쟁이 생길 수 있습니다. 결국 이 대회는 안세영 개인의 대회가 아니라 대표팀과 선수, 그리고 시즌 전략이 충돌하는 지점이 됩니다. 이 선택 하나가 이천이십육 시즌 후반까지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큽니다. 다음 단락에서는 이 모든 흐름을 종합해 안세영이 지금 어떤 갈림길 위에 서 있는지, 그리고 앞으로 가장 중요한 변수는 무엇인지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제 모든 퍼즐 조각을 한자리에 놓고 볼 시간입니다. 이천이십육 시즌 초반 안세영의 행보는 겉으로 보면 조용합니다. 연속 우승을 해도 점수는 오르지 않고 랭킹 변화도 크지 않으며 일부 대회는 과감히 건너뜁니다. 하지만 이 조용함은 정체가 아닙니다. 오히려 지배가 너무 오래, 너무 완벽하게 이어진 결과에 가깝습니다. 안세영은 더 이상 누군가를 추격하는 선수가 아닙니다. 랭킹 시스템, 대진 구조, 시즌 일정, 그 모든 것이 안세영을 기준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지금 그녀가 서 있는 위치는 올라가는 자리도 내려가는 자리도 아닙니다. 유지해야 하는 자리입니다. 그리고 그 유지는 단순히 이기는 것만으로는 완성되지 않습니다. 이제 중요한 것은 선택입니다. 어디에서 뛰고, 어디에서 쉬고, 어디에 전력을 쏟을 것인가. 이번 시즌 안세영의 진짜 경쟁 상대는 특정 선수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과도한 출전으로 누적되는 피로, 회복되지 않은 무릎 부담, 그리고 세계 일 위라는 이름이 만들어내는 보이지 않는 압박, 이 모든 것이 동시에 상대가 됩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육 시즌의 관전 포인트는 안세영이 몇 개의 트로피를 더 드느냐가 아닙니다. 얼마나 현명하게 시즌을 관리하느냐, 그리고 얼마나 오래 이 자리를 지켜내느냐입니다. 만약 지금처럼 선택적 출전을 이어가며 큰 무대에서만 완벽한 컨디션을 보여준다면 안세영의 지배는 단기간이 아니라 시대가 될 가능성도 충분합니다. 반대로 작은 욕심들이 쌓여 일정이 무거워지고 회복이 늦어지는 순간 그때부터 랭킹은 숫자가 아니라 부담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의 안세영은 더 강해질 것인가 라는 질문을 받지 않습니다. 대신 이런 질문 앞에 서 있습니다. 그 얼마나 오래 지배할 것인가. 이천이십육 시즌은 안세영이 선수로서의 전성기를 어떻게 관리하는지를 보여주는 시즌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그리고 그 선택 하나하나가 앞으로 몇 년의 판도를 결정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점수를 더 벌기 위해 더 많이 뛰는 선택이 옳을까요? 아니면 큰 무대를 위해 과감히 쉬는 전략이 더 현명할까요? 다음 영상에서는 올잉글랜드 오픈을 기준으로 안세영의 대진 구조와 체력 데이터, 그리고 실제로 가장 위험한 변수는 무엇인지 구체적으로 분석해 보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시고 여러분의 의견은 댓글로 남겨주세요.